천구백칠십이 년 세르비아의 스튜어디스였던 베스나 불로비치는 JAT 삼백육십칠 편에 탑승했습니다. 그녀는 그저 평범한 하루를 보내고 있었을 뿐이었죠. 비행 도중 갑자기 비행기가 공중에서 폭발하며 산산이 조각났습니다. 그 순간 모든 것이 변했습니다. 무려 일만 미터 상공에서의 생존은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그 높이에서 떨어진다는 것은 거의 확실한 죽음을 의미했죠. 그녀는 십삼 번 좌석에 앉아 있었습니다. 이 좌석이 그녀의 생명을 구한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비행기가 부서지면서 그녀가 앉아있던 부분은 안전벨트와 잔해에 의해 마치 요람처럼 감싸진 채 추락했습니다. 이로 인해 그녀는 충격을 덜 받게 되었습니다. 기적적으로 아래에 있던 눈 덮인 숲이 그녀의 추락을 완충해 주었습니다. 자연의 힘이 그녀를 보호해 준 것이죠. 전신 골절과 두개골 골절, 척추 손상 등 심각한 부상을 입었지만 그녀는 살아남았습니다. 그녀의 생존은 의학적으로도 설명하기 어려운 기적이었습니다. 베스나는 살아있는 채로 발견되었습니다. 구조대원들은 그녀의 생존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의식을 되찾았고 몇 달간의 치료 끝에 다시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회복력은 놀라웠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녀의 놀라운 생존은 낙하산 없이 가장 높은 곳에서 추락하여 생존한 기록으로 기네스북에 등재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인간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베스나의 정신력은 꺾이지 않았고 그녀는 놀라운 긍정으로 삶을 계속 살아갔습니다. 그녀의 긍정적인 태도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줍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생존 스토리가 아닙니다. 이는 인간 정신의 회복력과 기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희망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일어날 수 있는 인간 정신의 회복력과 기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때로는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처럼 보일 때에도 우리는 희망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그 사실을 상기시켜줍니다. 우리를 잡아줄 희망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녀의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도 희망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더 놀라운 이야기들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